Wow.
<laughs> 근데 점점 해가 지고 있는데?
그니까. 오, 우리 인스타 그것도 바뀌었다.
그거?
그 프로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ello. 네, 여러분 저희가 5분 전에 노래가 나왔습니다.
와.
Yeah.
와, 대박입니다.
뮤직비디오도 나왔습니다.
와.
<laughs>
와.
와. 어떻게 봤어요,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요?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 감정 연기가 많이 들어가 있죠, 저희가.
재밌었어. 예, 성혁이의 그 감정 연기와 저희의 해맑음, 이런 무슨 그 저희만의 개개인의 감정이 가득 담긴 아주 이쁜 뮤직비디오가 나왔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예.
멤버들이 각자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창선이 형이 김치냉장고 선물로 준다고 하거든요.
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좋아요. <laughs> 저희는 지금, 저희 셋이서 이제 스케줄을 가고 있고요. 아마 저희의 라이브 방송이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나머지 멤버 4명이서 바로 라이브를 이어서 킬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희가 네, 오늘 이제 음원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십사 하고 방송을 켰습니다.
댓글에 더글로리 보다가 뮤비 보셨다고.
아, 더글로리를 보다 오셨다고.
쉽지 않은 선택이거든요, 그게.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물론 저는 더글로리를 보지 않습니다.
<laughs> 재준이 더글로리 안 본대요.
거기에 저랑 동명이인이 나와가지고 보지 않습니다.
<laughs> 그쵸. 좀 그럴 수 있죠.
이재준은 알록달록한 세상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전 재준입니다.
이거는 더글로리를 보신 분들만 좀 이해할 수 있는.
네.
네.
근데 요번에 저희 그것 들어갔어요. 연주시차의 법칙.
맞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Dream of You 들어가 있죠?
그래서 네.
Dream of You는 근데 들어볼 수 없어요. CD 올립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저희 앨범을 사시면 아마 거기에 Dream of You의 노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Fix You가 사실 저희 데뷔 앨범 때 인트로 그 첫 번째 트랙으로 들어갔던 거잖아요.
맞아요. 파트 1이었죠.
네, 그래서 아마 완곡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드디어 끝까지 이제 다 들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네.
맞아. 아니, 그 behind가 하나 있다?
어떤 거?
그때 한창 소란스러워서 잘 안 들리긴 했는데, Fix You 파트 1이 나오고 두두두 팬싸 할 때 파트 2가 나올지 모르고 지성이랑 나랑 옆자리에 앉았는데 지성아 랩 한번 보여드려 해서 이제 다들 이제 시끄럽게 하는 와중에 랩을 했었거든?
응. 응. 응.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그게 다행히 안 들려서 Fix You 파트 2 랩 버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만약 그게 잘 들렸으면은 그때 스포해버릴 뻔했어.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여태까지 조용히 숨기고 있다가 지금 공개하는 거야?
숨기고 있었던 거지.
이제 공개하는 거야.
<laughs>
아, 근데 내가 우리 막 멘파 할 때나 다들 노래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나 계속 Fix You 이거 계속 달았단 말이야.
응.
그렇게 너무 대놓고 달아서 그런지 아무도 유추를 못 하시고 계시더라고.
그치, 그렇게 하면
<laughs> 아, 대놓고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나 계속 달았거든. 모든 댓글에 다 그렇게 달았어.
아, 사실 이 Fix You를 또 완곡을 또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번 앨범이 완곡을 3개나 보여주는
아무도 모르지.
그러네. 맞네, 맞네.
앨범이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의 노래들을 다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미 녹음 가사지 받은 팬분들도 계셔서 가사를 알고 계신 팬분들도 계셨대.
아, 아, 대박.
그죠, 그죠. 거기 랩도 아마 써있지 않았나?
그랬을 거야 아마. 그리고 너가 그거 방금 얘기한 거 녹화한 거 갖고 있는 팬분들도 계시고 아마 그냥 조용히 기다려주신 것 같아.
어. 아, 다들 대박이십니다.
아, 무슨 스케줄 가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아마,
아직 안 떴나?
예, 아직 안 떴죠.
안 떴을 거야.
아직 모르죠. 아직 모르죠.
그치.
예, 그래서 아마 차차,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저희 셋이 스케줄을 가고 있어가지고.
사실 이 세 명이 TAN 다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쵸.
예, 가장 중요한 세 명만 모여있기 때문에
예, 뭐, 세 명이면 춤추고 노래하고 안무 짜고 뭐 일하고 다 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다 할 수 있어요.
예, 그죠, 그죠.
맞습니다. 작곡하고,
<laughs> 춤 짜고 <laughs> 춤추고.
춤 짜고, 추고,
예, 다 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죠. 아, 태훈이가 랩만 좀 파이팅하면.
네, 아, 랩이요.
아, 맞아. 태훈아, 대표님이 너 랩 기대하더라.
<laughs>
대표님이 저한테 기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대표님이 태훈이의 랩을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음 앨범에서 내가 랩을 하면
<laughs>
그리고 여러분, 내일이면 저희 첫 방 했다가 팬미팅까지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TSS!
오, 여러분 TSS 의미 뭔지 다 이제 좀 고민하고 생각하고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
네, 저희가 내일 TSS가 무슨 뜻인지 직접 팬미팅 현장에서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팬미팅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엄청 연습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제도.
어제도 제가 그거 연습하다가 1주년인데 그 카페 글을 새벽 3시 반인가?
<laughs> 맞아요, 맞아요.
4시인가 그때 올렸어요.
저희가, 사실 준비하는 게 사실은 끝이 없다 보니까 뭔가 시간이 남으면 계속 계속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여러분들 그것도 보셨죠? 불후의 명곡 그거 저희 리스트 라인업에 뜬 거.
아.
그것도 진짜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저희 이번에 떡상합니다.
<laughs> 저희 이제 올라갑니다.
<laughs> 네, 이제 높은 곳으로 갑니다 이제 진짜.
네.
K-팝 긴장해야 됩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Fix You 녹음하고 하는데 그래도 파트 1 이미 나와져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좀 다르게 해야 되니까 안무도 새로 준비하고 파트도 새로 짜고
맞아.
맞아요.
되게 디벨롭을 많이 했어요.
맞아, 맞아.
태훈이는 혹시 Fix You에서 가장 좋아하는 파트 있어요?
좋아하는 파트?
네.
나는 기적 같은 이 판타지 여기 너와 나의 순간
그래? 난
기적 같은 이
여기
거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
fantasy.
Fix You.
Fix You.
Miss you forever.
<laughs> 거기가 원래 이제 지성이랑 저랑이었는데 이번에 태훈이로 바뀌어가지고 태훈이, 주한이 형, 나
맞아. 주한이 형, 재준이 형.
재준이, 그치.
이렇게 바뀌었어요.
맞아.
네, 저희가 조금 조금씩 파트에 이제 변경도 있었고 안무도 그리고 약간 전체적인 이제 의상 컨셉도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네, 아마 보시는 분들은 조금 다른 부분을 보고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맞습니다.
맞아.
저희 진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진짜 저 요즘 진짜 진짜 피곤해서 죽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행복해 보여요.
맞아요.
행복해 보여요?
좋아요. 사실 바쁜 게 좋은 거죠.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실 이제 Fix You라는 노래 갖고 있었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Fix You로 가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어필하셨기 때문에 저희 이번에 대표님 한번 믿어볼랍니다.
네, 아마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대표님,
제 생각에. 제가 느낌이 딱 왔거든요. 아마 굉장히 반응이 좋을 것 같다.
어떤 느낌이 왔죠? <laughs>
네, 굉장히 좋아해 주실 것 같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이 왔습니다. 태훈이는 혹시 뮤비 찍으면서 뭐 재밌었던 일 없어요?
재밌었던 일, 사실 저희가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뮤비를 몇 장면을 찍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바다에서 이제 저희 그 도미니카 공화국 때 팬미팅 때 오셨던 분이 뭐 또 다른 촬영을 하러 그 바다에 오셨는데 마침 찍을 때 저희를 만나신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랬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음.
<laughs> 아,
아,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스포 방지? 잠깐 시끄러웠죠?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예, 스포가 될지.
<laughs> 아, 저기구나. 아, 그리고 저희가 도미니카에서 찍을 때 낮에 찍었던 멤버가 있고 밤에 찍었던 멤버가 있는데, 와, 낮에 찍은 멤버들은 그 태양 햇빛이 너무 엄청 세가지고, 와, 다들 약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엄청, 엄청 약간 막 와가지고,
으아.
맞아.
막 햇빛도 막 이렇게 오고 막 이래가지고.
그리고 그거 있었잖아.
예.
나랑 재준이 형이랑 현엽이 형이랑 뮤비 그 바다에서 찍고 더워가지고 웃돈 까고 다녔었어. 근데 재준이 형 보고 어떤 외국분이 쿵푸하는 사람이라고.
쿵푸 하는 사람이냐고. <laughs>
<laughs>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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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갑자기 나보고 쿵푸?
쿵푸?
<laughs>
왜냐면 이제 막 너무 더우니까 이제 자켓 같은 거 막 벗고 막 거의 나시?
맞아.
맞아, 맞아. 아,
막 이런,
아예 안 입었었어.
나 아예 그냥 벗고 다녔어.
아, 맞아요.
바다여가지고 벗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았었어.
그렇게 해가지고 막 다니느라.
뭐 무술한다고 생각할 수 있었겠죠.
맞아.
네, 괜찮습니다.
아니, 재준이 또 몸이 좋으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저는 나 당당하게 K-팝 아이돌이라고 얘기했어.
맞아, 맞아. 오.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쿵푸 재준 키키키키. <laughs>
그 에피소드가 있었네. <laughs>
<laughs>
맞아.
까먹고 있었다.
너무 웃겼다는 에피소드.
아니 그때 사실 그때 좀 생각보다 많이 더웠어가지고, 예.
많이 더웠어요.
한 번 추면 거의 이제 이렇게 샤워하듯이 이렇게 땀이 흘러내리고.
맞아요. 근데 새로웠어요. 그 도미니카 바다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바다 앞에서 이렇게 또 해 질 때 찍고 막 이랬잖아요. 단체 군무를.
맞아.
그래가지고 되게 좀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놀러 간 겸 해가지고.
아, 딱 데뷔 딱 1주년이네, 우리.
맞아요, 여러분. 저희 진짜 1년입니다. 저희 1년 동안 많이 컸죠?
아, 1년 동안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지.
1년 동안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다 수다 덕분이다. <laughs>
<laughs> 작년에는 솔직히 기억나? 작년 딱 오늘?
작년 오늘 데뷔했을 때 쇼케이스 때 기억나죠?
맞아.
아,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딱 그때 우리 막 준비하면서 막 리허설하고.
아, 그리고 그때는 아직 코로나가 좀 이제 많이 그렇게 하던 시기여서 되게 좀 그런 게 많았지.
맞지. COVID가 있었지. 그치.
좀 뛰어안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었고.
맞아, 맞아. 마스크 쓰고.
와, 1년 전에도 난 대학교 졸업을 못했었는데.
갑자기? <laughs> 그때 막 My Girl하고 두두두하고.
My Girl 또 이제 창선이 형이 안무 짜고, 또 스포를 하자면 요번 앨범에도 창선이 형이 또 안무를 기가 막히게 하나 짜가지고 이렇게 그런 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팬미팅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이런 개구쟁이.
<laughs>
<laughs> 아.
그리고 그 수록곡 소개도 안 할 수가 없는데, 난 바로노 같은 노래를 케이팝 뭔가 아이돌이 그런 풍의 노래를 하는 거를 처음 들어봤어.
발라드죠, 발라드.
그런 발라드. 진짜 오리지널 발라드.
처음이야 이런 내 맘.
바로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멤버들이 다 같이 서서 부를 수 있는 잔잔한 노래.
너무 좋아.
딱 이제 기승전결을 위한 앨범에.
약간 Fix You가 약간 좀 너와 나 하나 된 순간 막 이렇게 좀 감정이 좀 올라오는 노래라면 바로는 조금 더 잔잔하게 약간 감정을 전하는 그런 스타일의 노래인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사실은 3월 10일이 데뷔가 아니긴 했어.
그러면?
우리가 2주가 이게 밀렸잖아 그때.
그쵸, 그쵸.
아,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그때 밀린 게 뭐 다행은 아니지만 밀린 게 시기적으로 조금 그래도 괜찮지 않았나.
맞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근데 요번에 감기 걸려가지고 저 저번에 그 도르마무 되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나랑 재준이 형 세게 알아가지고.
예, 예, 다행히 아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네.
예, 재준이 감기 걸렸어. 코맹맹이 소리 난다는 댓글이 계속 올라가지고.
<laughs> 재준이가 지금 이제 콧물이 좀 많아져가지고.
<laughs> 예. 아, 그리고 저한테 태훈이도 옮아서 저랑 태훈이 어제 손잡고 병원 다녀오고 막 그랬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멀쩡합니다. 아, 그리고 댓글에 Dream of You is CD only UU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정정당당하고 냉정한 승부의 세계에서
근데 어떻게 보면 CD only도 대표님이 넣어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감사하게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좀 아쉽긴 했어요. 노래가 너무 좋아서.
맞습니다.
CD로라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좀 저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조금 구차할 수도 있긴 한데 왜 글로 갔어?
나?
<laughs> 야, 좀 많이 구차한데?
나
아, 그냥 궁금했어.
<laughs>
왜?
사실 둘 다 노래가 정말 너무 좋았는데,
됐어.
진짜 좋았는데 나의 감성에는
<laughs>
너의 감성은 Dream of You였다?
내가 예뻤어를 진짜 좋아하거든, 노래를. 그것만 2000번 들었을 거야, 멜론에서.
아, 그때 딱 빠졌을 때 그땐가?
맞아, 그랬을 거야.
그때 진짜 푹 빠져있을 때 좀 그런 감성적인 노래를 하고 싶었어.
좀만 앞으로 올까? 어두우니까. 이제 차 멈췄으니까 벨트 풀어도 되지 않을까?
아, 그런가?
어차피 우리 내리면 되니까. 너무 어둡게 보이는 것 같아서. 예쁜 얼굴 보여줘야지, 태훈이.
와, 그러네.
나오세요. 슈, 그렇지.
오, 잘 보이긴 한다. <laughs>
얼굴이 반쪽이 됐는데? <laughs> 방태훈 잘생겼다.
아, 감사합니다.
성혁이 후회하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너 왜 안 왔냐?
아, 노래 부른 거지, 성혁아?
아, 근데 성혁이 형 갔으면 잘 어울렸을 것 같긴 해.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여러분, 아마 저희가 이제 곧 사실은 스케줄 때문에 이만 가봐야 돼서 아마 저희 라이브가 끝나고 나면 이제 다른 멤버 4명이 또 바로 이어서 라이브를 킬 예정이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고 계시면 바로 다음 멤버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축하해주신 우리 많은 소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한마디씩!
저희 준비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내일 진짜 재밌게 재밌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내일 음악 중심 때 처음으로 무대를 선보이는데 그 전까지 여러분들 음원 많이 들어주시고 뮤비 많이 봐주세요. 안녕.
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또 스케줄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
안녕.
안녕.